이십삼 번 일반항을 찾아주면 육 씨알 엑스제곱의 알제곱 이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 엑스 네제곱의 계수라고 했으니까 엑스 이알제곱이 엑스 네제곱, 그러면 알이 이일 거고 계수는 육 씨 이 곱하기 이의 네제곱, 육 씨 이 십오 곱하기 이의 네제곱 십육, 그러면 백육십 더하기 팔십 이백사십. 이십사 번 피에이 합 비 일, A교 B의 확률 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피에이 바 B랑 피비 바 A가 같다라고 했어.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피에이랑 피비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왜냐하면 피에이 바 B는 피비분의 피에이교 B, 그리고 피비 바 A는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잖아. 얘네들 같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피에이와 피비가 같겠지, 그치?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게 피에이야. 피에이를 X라고 하면 피에이 합 B 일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피비도 피에이와 같으니까 X 빼기 피에이교 B 사분의 일. 그러면 이엑스가 사분의 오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X, 즉 피에이의 값은 팔분의 오. 이십오 번. 자, 인스턴트 커피 제조회사 A 제품 한 개의 중량은 평균이 구, 표준 편차가 영 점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B 제품은 한 개 중량이 평균 이십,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러니까 A 제품의 중량을 우리가 X라고 하면 얘는, 어, 정규 분포 따르는데 평균 구, 표준 편차 영 점 사, 영 점 사의 제곱일 거고, 그 다음에 B 제품 한 개 중량을 우리가 Y라고 한다면 얘는 정규 분포 따르고 평균 이십, 표준 편차 일의 제곱, 얘를 따른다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건 뭐냐면, 어, 주어진 조건이 A 제품 중 선택한 중량이 팔 점 구 이상 구 점 사 이하일 확률과 B 제품에서 중량이 십구 이상 K 이하일 그 확률이 서로 같다라고 했어. 자, A 제품의 중량, 그걸 X라고 했지, 그치? 그 X가 팔 점 구 이상 구 점 사 이하일 확률, 이 확률과 B 제품 중량 Y잖아, 그치? 그럼 그 Y가 십구 이상 K 이하, 십구 이상 K 이하일 확률이 서로 같다. 이때 K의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서로 다른 확률 변수 X, Y 가지고 구하는 이 확률이 같다라고 하려면 표준화시켜서 표준정규분포표, 표준, 표준정규분포 그거 이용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들 일단 표준화부터 시켜보자. 그러면 좌변은 팔 점 구, 구 점 사. 그럼 일단 Z, 그 다음에 팔 점 구 빼기 구, 그러면 영 점 일이고 나누기 영 점 사가 될 거고, 걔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구 점 사 마이너스 구, 그러면 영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자, 이게 좌변의 확률이지, 그치? 그러면 얘는 영 점 사분의 영 점 일, 그러면 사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이오 이상이고 일 이하일 확률인 거야. 자, 그 다음 우변을 보면 얘는 평균이 이십이니까 십구 마이너스 이십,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지. 자, 여기 좌변에도 영 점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영 점 일이고 마이너스 영 점 이오지, 그치? 자, 그 다음에 표준화 시켰으니까 Z, 그 다음에 K에서 평균 이십을 빼고 나누기 표준 편차. 자, 지금 얘도 표준 편차 일로 나눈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 확률, 얘네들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좌변에 있는 이 확률 있잖아, 그치? 이 확률은 뭐랑 같으냐 하면, 어, 이 Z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점 이오 이하일 확률과 같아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같은 거니까 결국 케이 마이너스 이십이 영 점 이오라는 뜻이지. 따라서 K의 값은 이십 점 이오. 이십육 번. 세 학생 A, B, C를 포함한 일곱 명의 학생이 원 모양의 탁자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둘러앉을 때 A가 B 또는 C와 이웃하게 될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러면 B가 A 또는 B와 이웃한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사건을 생각하면 A는 B, C 모두와 이웃하면 안 되는 거지, 그치? 그 확률을 구해서 일에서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빼기 이제 B, C 모두와 A가 이웃하지 않을 확률을 구할 거야. 자, 그럼 일단 분모는 알겠어. 원순열이니까 분모는 육 팩토리얼이 되겠지. 일곱 명이니까 육 팩토리얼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 분자는 A가 어디엔가 앉았어. 자, 그럼 만약에 A가 여기 앉았, 앉았다라고 치자. 그럼 B, C는 여기에 앉을 수가 없어. 그래서 B와 C가 앉을 수 있는 거는 이 네 자리 중에 두 자리야. 그래서 B, C가 자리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네 자리 중에 두 개인데 나열까지 할 수 있지. B, C, C, B 이런 순서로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순열 사 피 이. 그리고 남은 네 명을 앉혀야 되니까 사 팩토리얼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일 빼기, 자, 사 팩토리얼, 육 팩토리얼 나누고 나면 육 곱하기 오가 남으니까 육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될 거고, 약분해주면 여기 이, 그래서 일 빼기 오분의 이, 오분의 삼.
이십칠 번 확률 분포표가 주어져 있고 시그마 x는 이엑스와 같을 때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구하라고 했어. 자, 먼저 문제에서 주어진 이 조건을 보면 양변 제곱 한번 해볼까? 양변 제곱하면 시그마 x제곱이니까 브이엑스랑 이엑스의 제곱이랑, 자, 평균 제곱이랑 같다는 뜻이지. 근데 브이엑스가 뭐냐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전체 제곱, 평균 제곱이어서 여기서는 이엑스 제곱이 얘를 이항해주면 이 곱하기 평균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걸 이용을 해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자, 이 부분 우리는 뭘 구해야 되냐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구해야 돼. 근데 방금 이엑스 제곱은 이이엑스 전체 제곱, 그래서 얘가 이 이엑스 전체 제곱 더하기 이엑스, 자, 이걸 구하는 문제로 바뀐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하면 돼? 이엑스만 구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이 표에서 이엑스를 구해봤단 말이야. 그럼 평균 구해보면 영 곱하기 십분의 일, 영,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기 a 곱하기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에이지, 그치? 그러면 이엑스가 필요한데 a를 모르니까 a만 구하면 되겠지. 문제에서 이, 어, 시그마, 시그마 x 이거랑 이의 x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이걸 이용해서 a를 구할 거야. 제곱하는 게 편하지, 그치? 제곱하면 루트 안 생기니까 그냥 제곱해서 바로 계산하자. 그러니까 좌변은 분산 계산하는 거잖아. 시그마 x제곱 분산이니까 영의 제곱 곱하기 십분의 일, 영, 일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기 a제곱 곱하기 오분의 이. 그러면 오분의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평균 제곱. 평균 위에서 이엑스 구해뒀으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이 에이의 제곱은 이엑스 제곱, 평균 제곱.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이 에이의 제곱. 자, 얘를 이렇게 이항하고 전개를 하자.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에이 제곱. 음, 거꾸로, 거꾸로 이항할까? 이렇게 이항하자. 빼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이의 a 제곱 전개하면 되니까 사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이 에이 플러스 이십오분의 사 에이 제곱이지. 어, 요렇게 하고 는 영이야.
자, 이를 쫙 다 곱해주면 얘는 약분해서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여기는 오분의 사가 될 거고 이십오분의 팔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전개해주면 오분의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팔 에이 제곱, 이십오분의 십 에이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이 에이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오분의 사 에이, 그 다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없어질 거고 얘가 영이야. 자, 양변 이로 나눠서 간단히 하고 이십오를 곱해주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가 영이지. 에이는 영 또는 십인데 문제에서 에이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이는 십이야. 그럼 A 나왔잖아. 자, 이만큼 해서 에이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 이엑스 구해둔 거에서 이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이 곱하기 에이는 십이니까, 자, 그래서 이분의 일 더하기 사, 이분의 구, 평균이 이분의 구지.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 얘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이 값은 이 곱하기 평균 제곱, 그러면 사분의 팔십일 더하기 이분의 구, 그러면 이분의 팔십일 더하기 이분의 구니까 이분의 구십, 사십오.